고압산소치료란 평소보다 높은 기압 환경을 제공하여 일정 시간 동안 산소를 직접적으로 주입하는 치료 방법을 의미하는데요. 주로 내이의 세포가 완전히 손상되지 않은 외상 직후 이명이 발생한 급성 이명 대상자에게 있어 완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치료법입니다. 하지만 세포의 손상이 심한 경우에는 기능 자체가 완전히 퇴화했기 때문에 회복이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이명 대상자 칠천칠백육십육 명을 대상으로 고압산소 치료를 진행한 결과 이명이 발생한 지 삼 개월이 안 된 급성 이명 대상자의 약 칠십 퍼센트에서 이명의 크기가 절반으로 감소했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이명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보고했습니다. 다만 이명이 발생한 지 삼 개월이 지난 대상자의 경우 약 삼십 퍼센트에서만 이명의 크기가 절반으로 감소했다고 보고했으며 이명이 발생한 지 십이 개월이 지난 경우에는 치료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다고 보고했습니다. 고압산소 치료 시 부작용은 거의 없지만 간혹 밀실공포증이 발생할 수 있다는 문제점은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치료 주기를 적절히 조절하며 대상자의 상태에 맞게 진행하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